집 고양이가 사람을 너무 무시해요. 그리고 먹이를 주는데도 잘 움직이지 않아요. 제가 꼭 캣타워에 가서 줘야지 먹고, 지가 무슨 왕도 아니고 제가 머슴입니까? 채환님도 고양이 키우니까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 고양이가 왜 움직이지 않을까요? 먹을 걸 주는데? 고양이가 왜 주인한테 애걸복걸하지 않을까요? 강아지처럼? 강아지는 주인한테 먹을 걸 달라고 애걸복걸하고 꼬리를 흔들고 막 난리를 치기죠. 하지만 왜 고양이는 움직이지 않을까요? 고양이는 집사가 먹이를 줄 것이란 걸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개는 주인이 먹이를 안 줄 수도 있다라고 항상 조급증이 나 있어요. 하지만 고양이는 알고 있어요. 고양이의 까르마 업이 있어요. 주인이 결국은 자신에게 먹을 것과 사료와 추루추루를 줄 거란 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. 고양이들은 대단한 동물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사람을 집사라고 하는 거예요. 집 고양이들은 다 알고 있어요. 야외 고양이들은 모를 수도 있지만 집 고양이들 사이에 소문이 다 퍼졌어요, 얘들. 고양이는 주인이 결국 자기에게 먹이를 줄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합니다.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. 이게 다 누구 탓이다? 인간 탓이에요, 인간 탓. 굶어봐야 되는데 항상 사료가 수북히 있고 언제든지 서랍에서 추루추루가 나와. 야옹야옹 되면. 이건 인간이 만든 고양이의 습관이다. 다 인간 탓이에요. 인간이 집사가 된 이유.